자, 우리 청정고등학교 총동문회에서는 학교 발전과 지역 발전을 위해서 이번 청정시 보궐선거에 어떤 후보를 지지하면 좋을지 수차례 의논해 봤는데요.
네, 근데 나열정 후보로 이미 결정 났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총동문회 홈페이지에 나열정 후보에 대한 내용을 알아볼 수 있도록 팝업창도 만들고 그 팝업창을 클릭하면 나열정 후보 홈페이지로도 연결될 수 있도록 설정까지 해뒀는데,
근데 그 홈페이지에는 외부인이 들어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 본 건데 저희 총동문회 세미나실로 청정시 주변 지인들이나 다른 분들을 초대해서 그 자리에 나열정 후보를 모셔서 정견 발표를 하게 하면 어떨까요? 인쇄물이나 추가 홍보물도 제작하면 좋을 것 같고요.
좋은 생각인데요?
그래요. 좋은 생각이에요.
그러면 되겠네요.
네, 잠시만요. 개인이 움직이는 것보다 이 단체가 움직이면 후보자 홍보에 더욱더 효과적이죠. 네. 하지만 앞서 여러 번 선거운동을 할 수 없는 사람에 대해서 설명했는데 마찬가지로 단체에 대해서도 선거운동 금지 규정이 적용됩니다. 모든 단체의 선거운동을 허용하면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나오겠죠. 따라서 이런 문제를 사전에 차단해서 선거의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건데요. 먼저 공직선거법 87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규정에는 선거운동을 할 수 없는 단체가 나와 있습니다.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한국은행을 포함해서 정부가 100분의 50 이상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공공기관, 공공기관의 정부 지분은 수시로 변하기 때문에 항상 확인이 필요합니다. 철도, 도로, 항만, 공항공사, 한국관광공사, 한국조폐공사 등이 이에 해당될 수 있고요. 또 농협, 수협, 산림조합, 엽연초조합, 지방공사, 지방공단, 바르게살기운동협의회, 새마을운동협의회, 한국자유총연맹, 법령에 의해서 정치활동이나 공직선거에 관여가 금지된 단체, 예를 들어 교원노조나 공무원노조가 포함되겠습니다. 또 교원이나 공무원으로 구성된 한국교원단체 총연합회, 공무원 직장협의회 등 구성원의 과반수가 선거운동을 할 수 없는 자로 이루어진 단체들입니다. 또한 후보자나 후보자의 가족이 임원이나 대표로 있거나 또 실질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하는 기관이나 단체의 경우 선거운동이 허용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후보자들이 너도나도 단체를 만들어서 선거운동을 하게 될 겁니다. 따라서 선거가 굉장히 혼탁해지겠죠. 따라서 이러한 단체들도 선거운동을 할 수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향우회, 종친회, 산악회, 계모임 등 개인 간의 사적인 모임의 경우에도 선거활동을 할 수 없는 단체에 포함됩니다.
이렇게 자유롭게 구성하고 활동할 수 있는 사적인 모임도 선거운동을 할 수 없다니 약간 좀 의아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과거 이제 선거 때가 되면 각종 산악회, 포럼, 연구소 이런 단체가 난립하고 또 이런 단체들이 후보자들의 사조직으로 활동을 하면서 불법 선거운동이 자행되곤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선거 과열을 막고 또한 후보자 간의 형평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사적 모임의 선거운동 역시 금지하고 있는 거죠. 선거운동을 할 수 없는 단체는 그 기관, 단체의 명의뿐만 아니라 대표자 명의로 하는 선거운동도 금지됩니다. 다만 단체의 회원이 개인 신분으로 하는 선거운동까지 금지하는 것은 아닌데요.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단체라도 옥내에서 선거운동 기간 중에 특정 후보자를 초청해서 공약을 듣는 건 안 됩니다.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개인 정견 발표회 또는 기타 연설회에 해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별도의 시설물을 게시하거나 인쇄물을 배포하는 경우에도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시설물과 인쇄물에 해당하기 때문에 금지됩니다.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선거일이 다가올수록 선거운동 방법에 대한 고민이 더 커질 텐데요. 하지만 아무리 급해도 정도를 지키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공직선거법을 지키면서 선거가 끝나는 날까지 투명하게 선거운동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참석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공통점이 하나 있죠?
네, 나열정님을 사랑하고 나열정님의 정책을 지지합니다.
좋습니다. 저희 나열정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여성들의 복지와 아이들을 양육할 수 있는 좋은 환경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에 대해 조사하고 연구할 수 있는 단체를 만들었으면 하는데 어떠세요?
아, 좋습니다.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고 우리 모두가 합쳐서 연구하고 조사한 자료를 정책 만드실 때 참고하라고 드리죠.
그리고 발대식도 하는 게 어때요?
아, 당연한 거죠.
아, 좋네요.
그러면 이번 발대식 때 후보님도 초대하고 청정 시민도 초대하고 그래서 지지 서명도 받고 유인물도 나눠주고 합시다. <laughs>
네, 좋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의견이 어느 정도 일치하니까 우리가 연구 포럼을 만들어서 잘 꾸려가 봅시다.
그럼 어느 정도 마음이 맞았으니 이제 거리로 나가서 홍보 활동을 해보는 게 어떨까요?
좋아요.
<laughs> 좋네요.
네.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나열정 후보님의 정책을 연구하는 단체입니다. 관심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청정시장 후보로 출마한 나열정 후보의 정책연구 포럼입니다. 곧 발대식 할 예정이오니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역시 선거운동 기간이 되니까 여러 단체의 활동이 많아지고 활발해졌습니다. 그렇다고 기존 단체가 아닌 새로운 단체는 괜찮겠지? 라고 생각한다면 큰일 납니다. 누구든지 선거에 있어서 후보자의 선거운동을 위해서 연구소, 동우회, 향우회, 산악회, 조기축구회, 정당 외곽단체 등 그 명칭이나 표방하는 목적 여하를 불문하고 타조직, 기타 단체를 설립하거나 설치하는 행위는 엄격히 금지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뿐만 아니라 공직선거법 61조 1항과 2항에 따른 선거사무소, 선거연락소 및 선거대책기구 외에는 후보자를 위하여 선거추진위원회, 후원회, 연구소, 상담소, 휴게소, 기타 명칭을 불문하고 이와 유사한 기관, 단체, 조직 또는 시설을 새로이 설립 또는 설치하거나 기존의 기관, 단체, 조직 또는 시설을 이용하면 안 됩니다. 법에 의한 선거운동 조직이 아니라 불법 사조직을 만드는 것을 금지하고 여러 가지 형태의 선거운동기구가 난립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니까요. 이해해야 하겠죠.
나열정 후보 아시죠?
이번 청정시장 보궐선거 후보잖아. 얼굴도 엄청 예쁘던데?
얼굴만 이쁜 게 아니라 정책도 청정시에 딱이라니까요.
나 며칠 전부터 관심이 좀 가는 중이었어.
사실은 제가 나열정 후보 인터넷 팬카페 클럽 회장이거든요.
너가 회장이었어? 나 며칠 전에 가입했는데 등록 좀 시켜줘.
아, 그래요? 등업시켜드릴 테니까 인터넷 활동 열심히 해주시는 걸로.
24시간 풀이지 아주.
먼저 이 팬클럽이 인터넷상에서의 모임만 하는 팬클럽이라면 홈페이지나 SNS를 이용한 후보자 홍보 활동은 선거운동의 하나로서 상시적으로 허용됩니다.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선거운동은 비용이 거의 들지 않고 또 표현의 자유와 공평성을 보장하는 차원에서 언제든지 가능한데요. 또한 인터넷 사용자가 자발적으로 정보를 습득할 수 있기도 합니다. 다만 주의할 부분은요. 원칙적으로 팬클럽은 그 단체 또는 대표자의 명의로 선거운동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팬클럽이 그 홈페이지에 후보자의 통상적인 연설 내용이나 활동 상황 등을 게시하는 것은 통상적인 활동으로 허용되지만 이걸 넘어서서 선거운동에 이르는 내용을 게시하는 것은 단체의 선거운동 규정에 위반할 소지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두 분이 원래 이제 지인 관계였다가 이제는 같은 팬클럽 회원이 된 셈이잖아요.
이렇게 지인으로서 선거와 무관하게 모임을 갖는 것은 가능하지만 지지 후보자의 선거를 지원하기 위해 각종 행사를 개최하는 경우에는 또 사조직 금지 조항에 해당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합니다. 법원 판례를 보면은요, 인터넷 카페 개설을 위한 준비 모임이나 또 카페 개설 후에 일부 회원들이 오프라인에서 모임을 개최했다 하더라도 이러한 모임이 인터넷 카페 개설이나 활동을 전제로 하면서 일시적인 모임에 불과했다면 사조직에 해당한다고 단정할 수는 없다고 했습니다. 인터넷을 통한 활동은 오프라인 활동보다 좀 제약이 덜한 편이지만 또 이 또한 주의해서 후보자 지지 활동을 해야 하겠죠.